러시아의 유명한 시인 그 푸시킨이 쓴 시 가운데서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공감하며 읽는 시가 있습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픔의 날을 참고 견디면 기쁨의 날이 오나니. 마음은 미래를 꿈꾸며 살지만 현재는 언제든지 슬프고 괴로운 것. 모든 것이 순간에 지나가고 지나간 것은 다시 그리움이 되나니. 이런 멋진 시입니다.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은 참 마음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쓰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망한 결과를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내가 수고한 만큼, 마음을 쏟고 열정을 쏟은 만큼 얻지 못할 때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아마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그렇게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쓴 시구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는 것 같습니다. 치열한 삶을 살아오다가 어느 순간에 지칠 때가 있습니다. 또 예상하지 못한 때에 큰 장애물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몇 가지 유형의 사람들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회피형입니다. 현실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허무한 결과가 오고 가슴 아픈 일들이 일어나고 고통이 찾아오고, 그래서 이 답답한 현실을 후를 털어버리고 나홀로 은둔하면서 외로움을 오히려 자유로움으로 승화시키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티비에 보니까 어떤 외딴 섬에 한 분이 딱 사는데 그분에게 물었어요. 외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사람들은 외롭다 외롭다 하는데 나는 외로움을 자유로움으로 생각하고 삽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참 외로움을 이겨내는 굉장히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현실을 피해서 현실을 도피하면서 회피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인생에 어떤 고비가 오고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자신을 돌아보는 반추형이 있습니다. 내 삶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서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지금 달려가고 있는가? 나는 과연 올바르게 지금까지 살아왔는가 등등의 여러 가지 자기가 살아온 삶을 돌아보면서 자기를 반성해 봅니다. 자기가 걸어온 걸음을 한번 되돌아봅니다. 이렇게 자신을 돌아볼 때 비록 지금 위기를 만났지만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히려 아픔이 있었지만 슬픔이 있고 고통이 있었지만 그 고통 때문에, 그 위기 때문에 더 나은 인생으로 그렇게 변화되는, 화가 복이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한 해를 참 힘겹게 달려왔습니다. 어느 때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전염병 시대를 우리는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해를 보내고 또 다른 새해를 맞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장애물은 우리를 많이 불편하게 했습니다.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얍복 강변에서 새날 새 아침을 맞는 이 야곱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면서 새해를 맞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얍복강에서 위기를 만났습니다. 쌍둥이로 태어난 이 야곱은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올 만큼 그는 아주 경쟁심이 강한 사람입니다. 어떤 목적을 이루려고 하면 그것을 얻기까지 주저하지 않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이 남다른 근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여서 형이 받아야 할 장자권의 축복을 대신 받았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야곱은 형을 피해서 저 외삼촌 댁으로 피해 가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권을 뺏은 이 동생 야곱, 참 허물이 많고 잘못이 많은 이 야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베델에서 만나 주십니다. 야곱은 그때 비로소 아, 하나님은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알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 아닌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누구든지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자격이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여기 나와 함께하고 계시구나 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이제 용기를 얻어서 외삼촌 댁으로 갔습니다. 외삼촌 댁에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거기서 외삼촌의 딸 라헬에게 한눈에 반했습니다. 그래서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많은 희생도 다 감수해냈습니다. 칠 년을 참을 때도 하루처럼 그렇게 칠 년을 참아내면서 또 외삼촌에게 속았지만 그것도 다 감수하면서 마침내 라헬도 자기 아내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치열한 삶을 살면서 야곱은 그곳에서 두 아내를 얻었고 또 열세 명의 자녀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큰 부자가 됐습니다. 그렇게 큰 부자가 되고 나서 야곱은 마침내 외삼촌 댁을 떠납니다. 그리고 꿈에 그리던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겉으로 볼 때 야곱은 성공해서 돌아오는 그야말로 금의 환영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고향을, 고향을 얼마 두지 않은 얍복강에 이르렀을 때 그는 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그 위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형의 문제였습니다. 동생 야곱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형이 사백 명을 이끌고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자기가 그 형의 장자권을 가로챈 사람입니다. 아마 형 에서는 평생 살아오면서 동생에게 빼앗긴 그 장자권, 자기를 속인 그 동생을 원망하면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근데 그 동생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사백 명을 끌고 지금 달려옵니다. 아마 달려오는 에서의 마음은 분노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분명히 그는 응징하기 위해서 달려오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 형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와서 자기를 치면 대항할 힘이 없습니다. 자기 식솔들과 많은 가축들, 만약에 에서가 분노의 칼을 휘두르면 그저 도망가는 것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끌고 오는 그 많은 무리들을 일진과 이진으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맨 뒤에 섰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분노에 찬 그 형의 마음을 달래보려고 형에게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예물이 엄청납니다. 사실 야곱은 그동안 하나님을 소홀히 하며 살았습니다. 세상의 분주함이 핑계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만 동원시켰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기보다 내 머리와 내 발과 내 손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우린 지난 한 해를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야곱은 지금 에서를 만나야 하는 위기 상황을 맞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사는 우리의 생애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이 엄청난 전염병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오직 어떻게 하면 병에 전염되지 않을까 하는 방법에만 매달리기 쉽습니다. 물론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전염병이 돌 때는 그 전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가 잘 방역을 하는 것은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가 하나님보다 더 두렵고 방역 수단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코로나가 더 크게 보인다면 이것은 정말 문제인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야곱은 하나님보다 왜 에서가 더 크게 보였습니다. 하나님보다 에서가 더 두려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에서에게 바칠 어마어마한 선물 공세를 펼치고 자기 앞에 일진, 이진을 다 무리들을 방호벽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분노에 차서 달려오는 에서의 얼굴이 확대되어 자꾸만 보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야곱이 맨 뒤에 홀로 남아있을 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야곱은 어떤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온 그 하나님의 천사와 밤새 씨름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위기에 놓였을 때, 여러분의 간절히 부르짖을 때, 천사를 통해서 또는 예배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고통 속에서 힘들어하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이 한 것으로 보면 하나님의 긍휼을 받지 못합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야곱은 괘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천사와 씨름을 했지만 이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를 바꿔놓으신 것입니다. 야곱은 씨름을 하면서 이분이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요, 이분이 하나님의 임재임을 알았습니다. 비록 천사와 씨름했지만 천사를 통해서 찾아오신 하나님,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나중에 브니엘이라 한 걸 보면 하나님을 알았던 것입니다. 야곱은 이제 선물 공세나 인간 방어벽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달라고, 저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결코 이 손을 놓지 않겠노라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엉뚱한 곳에 빼앗겼을 때 우리를 찾아오셔서 사인을 주십니다. 야곱에게는 지금 씨름을 걸어왔습니다. 이런저런 일들을 통해서 그것을 사인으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과 씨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치셨다고 했습니다. 이 힘줄이 끊어지면 힘을 쓰지 못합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합니다. 그전 성경에는 환도뼈를 부러뜨렸다 했습니다. 그 위치가 정확히 어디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쳐서 절뚝이게 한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개입의 증거입니다. 제 마음대로, 제 꾀대로, 제 재주와 힘으로 그렇게만 살려고 했던 이 야곱의 아집을 하나님이 꺾어 놓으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살 수 있고 하나님께 붙잡혀 살아야 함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야곱은 가장 위기 때에, 정말 두렵고 외로웠을 때, 모든 사람을 앞에 두고 홀로 남았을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위기 때, 고통의 때, 시련의 때는 정말 하나님을 만나기 좋은 때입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찾아오셔서 그럴 때 마음을 두드리기도 하고 씨름을 걸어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함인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한 뒤에 새로운 아침, 새로운 날을 맞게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했던 그곳을 브니엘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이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다. 밤새 씨름했던 하나님의 사자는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이심을 알았기에 지은 이름입니다. 자기의 방법, 자기의 고집대로 살았던 야곱을 쳐서 절름거리게 하신 하나님은 야곱을 치신 것이 아니라 야곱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발을 절어야 하는 그 고통은 있었지만 그 고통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간섭해 주시고 나를 새롭게 하신 그 은혜가 훨씬 더 큰 것입니다. 비록 다리를 절어도 하나님과의 만남이 문제 해결의 길인 것입니다. 위기의 문제였던 형과의 만남은 뜻밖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복수를 하려고 사백 명을 이끌고 달려오던 형입니다. 그 에서가 절름거리는 동생을 봅니다. 자기 앞에 엎드린 아우 야곱을 보았습니다. 에서가 칼을 빼는 것이 아니라 엎드린 동생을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그 동생을 끌어안습니다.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형제는 부둥켜 안고 서로 엉엉 울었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장면입니까? 복수를 하기 위해 달려오던 형의 마음이 다 녹아내렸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수단을 가지고 자기의 꾀를 가지고 사람들로 방어벽을 치고 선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 그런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났을 때 하나님이 이미 에서의 마음도 만져주셨습니다.
두려워하던 문제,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니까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위기의 문제, 고통의 문제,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그것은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위기를 맞아서 두려움에 떨던 그 밤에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맞는 해돋는 브니엘의 아침, 그 아침은 희망의 아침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막 열두 시를 넘어서서 새해를 맞았습니다. 지난날 치열하게 살아오느라고 혹은 내 고집대로 내 마음대로 사느라고 믿음의 끈을 느슨하게 했고 하나님을 소홀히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 이 시간 여러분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터치로 인해서 우리가 다 깨어지고 부서져도 그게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뵙듯이 하나님을 만나고 맞이하는 새해, 그 소망찬 새 아침, 그런 새해는 위기가 감사가 되고 문제가 축복이 되고 우리의 두려움과 염려가 기쁨이 되는 이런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